어, 비타민껌 같은 건 없는 거야. 비타민 시껌. 파이터 C. 아, 그 왜? 재미로와 대표 정했나? 여자 대충년까지 나가봐. 라이트라피. 유혹에 넘어가는 여잔 바보야. 우리 사과로 만든 100% 사과주. 스 롯데 이스트. <laughs> 유혹도 유혹 나름 아니야? <laughs> 유욕은 지네요. 롯데 음. 이브. 이브. 어? 넌꼭네 번에 잘라 먹는구나? 응? 아몬드 빼페로왜 <laughs> 갑자기 빨리 먹어? 네 눈빛이 뜨거워서 초콜릿이 다 녹잖아. 그래. 고소한 속삭임. 롯데 아몬드 빼페로 색깔 따라 입어요 깔끔한 맛, 오후의 홍차 달거나 싸한 거 이제 은은하게 바꾸세요 캔디, 구설탕이라